Saturday Showdown 젠지 e스포츠 대 한화생명 e스포츠.
아, 말씀하신 그 날렌 임팩트를 아칼리로 채우려나요?
저는 뭐 막 르블랑, 트페 막 여러 가지 생각도 했는데 뭐가 나오든 간에 일단 오리아나 상대로 만만치가 않거든요.
1세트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거예요. 그러니까 미드 정글 힘싸움이 좀 더 주도적으로 갔을 때 이점이 많은 픽이기도 하니까 어떻게든 그 초반 강한 오리아나의 압박을 풀어주면서도 킬 포인트 내주면 더 좋고 이런 변수가 항상 또 같이 하죠.
대결
네, 가만 놔두면 어차피 세나 노틸이 무조건 죽고
갑니다. 달려들었는데 일단
심지어 이쪽에서 먼저 성과 내면은 그거는 뭐 난리 날 뻔했죠.
그렇습니다.
네.
유충 쪽으로 붙어있는 피넛 선수고요. 이제 아래쪽 시야를 확보하면서 루시안과 밀리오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
계속 막 때리면
예.
예, 용도 좀 떼요.
이런 거?
이거 초반 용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가요?
세나를.
그래서
바이퍼를 계속 때려주는데 뒤쪽으로 이동.
아, 막아주기, 막아주기, 노틸에 막아주기,
네, 음파각이 안 나와요.
몸으로 아주 틀어막습니다.
막아주기, 막아주기.
그래서 일단 드래곤을 사냥하는 그 장면을 막아줬고 을 올리면서 그대로 혼자 사냥합니다. 세라도 근처에 있고요. 제카가 추격 하나 빨아들입니다.
어우. 그러니까 체력을 깎아두기만 해도 사실 킬각 자체가 나올 일이 없으니까 할 수 있다.
네.
그 흐름을 정확하게 읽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상대가 조금 덤볐다?
딜라이트 쪽
오래이긴 하지만 계속 때리면
응징하러? 네, 응징하러
점멸이고 때리고 얻어맞으면서 홍례로 뛰었습니다.
그러니
좀 더
한번
계속 때리면 계속 때리면 계속 때리면
길게 갑니다만 일단 딜라이트 잡혔고, 자 카스펍으로 만들어냈습니다만 뒤쪽에
잘 때렸어요.
물론 아 그냥 그래도 커버 플레이 됐고요.
달려옵니다. 피넛. 자 이러면서 이제 펍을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이 먹었고요.
와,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그래도 정말 짠해서 잘 잡았고
네, 그리고 상대 궁 없으니까 한번 압박 세게 가봅니다.
네.
다이브까지 되면 좋겠지만 사실 그건 어려우니까
근데 미드 정글 분위기가 좀 안 좋았었는데 bottom에서 이런 식으로 성과 한번 내니까요. 오케이 브리온들도 숨통이 트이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냥 먹다 남은 거 어차피 할 거 없을 때 조금이라도 정리하는 건데 이거 네,
킬을 한번 보자.
바로 한번 잡아봅니다.
네.
아칼리한테
카리스 왔고요.
아칼리 킬.
아칼리 먹어, 아칼리 먹어.
염의 그림자 제카가 좀 위로 올라왔습니다. 좀 더 한번 쳐보는데요.
한번 잘 피하긴 했는데 아트를
돌아서 뒤로 이동.
그러게요. 여기서 아 이거
카리스가 일단 뒤로.
아이, 예, 오히려 먹히게 생겼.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카 컨디션이 최상이라 아 결국에 갈 곳이 없는데요.
그리고 카리스의 위치가 애매. 그러면 카리스는 잡힙니다.
와, 그럼 여기라도 옆에 친구가 왔고 네.
제카에게. 자, 다투를 무빙을 피하면서 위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만 이쪽엔 전사 소식이 있습니다.
결국 탱커를 녹일 만한 화력이 좀 부족한 조합인 건 맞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킬 포인트가 필요한 거였는데 아 이거 아래쪽도 슬슬 불안해요.
또 뛰어요?
닷줄!
끌렸고.
노티 뒤에 숨으면서 예.
그런데 폴루가 뒤로 이동했을 때 또 한 번! 뒤로 넘어갔.
네. 그리고 오리아나가 점멸이라도 모르겠는데 오리아나가 아까 점멸이 빠진 것도 아니라서
이거 둘러싸일 수 있습니다.
예.
이거 노틸 세주 밀고 들어오면 막 쉽지 않을 거예요.
이거 딜라이트가 뒤로 돌아옵니다.
그 왼쪽을 뚫자?
그래, 정면, 근데 발로 밀었는데요?
그러고 나면
왼쪽을 뚫자? 왼쪽을 뚫자.
글쎄요. 우리 다시 알고 뒤쪽 바로
예, 여기 뚫어버리면
오리아나 잡자.
빨았고요.
예, 뚫어버리면 와 일단
이렇게 해서 제카를
아, 근데 이게
근데 아티가 왔어요.
잡읍니다.
아티가 왔어요.
돌아놨어요.
근데 아트록스는요?
예.
뭐가 위험하고요.
이미 스킬이 다 빠져서 오케이저축은 엠브리오는 할 게 없습니다.
뭐가 뒤로! 그래서 더블 킬까지 만들었고 폴루는 뒤쪽으로 이동, 그리고 샘버도 완전히 빠집니다.
예. 근데 뒤로 와요.
아트록스가 아주 갈라놓는군요. 뒤쪽 대기
예,
뒤로 아 그리고
다쫄!
지름길로 왔어요.
샘버와 1대 대체!
아니 이게 생존자가 생각보다
이렇게 반발을 끌어버립니다.
그래도
데려갔고요.
네. 나름의 최선의 판단은 한 것 같거든요. 왼쪽으로 뚫는 판단. 근데 거기서도 세주를 보다가 또 오리를 보고 막 이런 과정 때문에 되게 지연이 됐어요. 상황이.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예.
이거 탑승 재차했고요.
아 크산테도 뚫려요.
네, 아, 그 상태도 아파요.
그리고 따먹자!
떴죠?
아칼리가.
따먹자!
아칼리가.
정면!
아 근데 이게 어깨 라인이
아, 네, 이게, 돌아 터뜨렸어요.
보라는 잡았고요.
네, 그래도
리신!
당구 날라고 말해요.
기도 쳤는데
오 싸움 화려해요. 잘하고 있거든요 나름.
네, 핑퐁.
화려하고 화려한데 그대로 더블 킬!
네. 근데 이게
아이구가 나옵니다.
잘했는데 잘했어요. 이 정도면 진짜 잘 싸운 겁니다.
아이, 최선이었어요.
잘 싸워서 적게 진 거예요.
2대3.
진짜 잘한 겁니다.
아, 결과가 씁쓸하군요.
예. 원래
밀리오의 문제라기보다는 사실 미드 정글 힘이 조금 아쉽긴 한 판이었거든요.
예.
지금부터라도 뭔가 속죄의 한타? 카리스랑 기돈이 좀 보여줘야 돼요.
도란이 아래쪽에서 기돈을 밉니다.
싸움을 무지막지하게
달려서
네, 무빙을 한번 피해주고.
예.
좀 많이 아프네요.
이게 메이킹도 한화생명 쪽이 훨씬 많아서
예. 네.
근데 위쪽은 위쪽대로 다시 때리고 밀거든요.
아니, 그리고 이 퉁퉁한 애들을 뚫을 수가 없어요.
예, 지금 오케이브리온 조합은 어차피 사실상 거의 퓨어 빵딜 조합이라
못 참았고 예, 순수하군요.
네.
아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단 둘이 나갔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왜 딜도 없고 그런 메이킹도 없고 도대체 이 조합의 장점이 뭐야 이거잖아요. 라인전부터 이겼어야 되고 교전을 계속 만들어서 이겼어야 돼요. 오리아나나 세나를 차야 돼요.
저희가 아는 수준의 킥으로는 안 됩니다.
근데 오리아나 조냐 때문에 차면 안 됩니다.
그럼 환상적인 그런 킥 언제 나오는지 볼까요?
그러면 세나를 차야 되는데 세나는 저 뒤에 있어요 항상.
예. 아,
세나는 정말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시야에서. 1초 컷 내도 4대5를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씁쓸하군요.
근데 그게 최선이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네.
아, 크산테.
옆구리! 아, 그 상태가 사라집니다.
네.
정면!
예, 그렇죠.
예.
센버 쪽으로 달려듭니다. 도란이 한번 슬쩍 밀었고요.
일단 최대한 한번 받아내보려는 움직임은 있었지만 예, 뚫릴 수밖에 없었네요. 예, 이게 라인 클리어 능력이 좋은 조합도 아니라서 예, 그냥 다 밀립니다.
아니, 이들 그냥 쭉 가네요.
지금 오렌지 전차가 워낙 공방업이 잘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3-3.
아니 묵직함이 어떻게 뭐 어떻게 답이 없는데요.
아니 빈틈이 안 보여요?
아니 이게
빈틈이.
그냥 가네요?
예, 그러니까 소위 딜교가 안 됩니다. 이 3, 3업이랑 업그레이드 차이가 딜교가 안 돼요.
아니
아니, 저기는 업그레이드 건물도 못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니, 그냥 가버리네요.
아니 한화생명 체력 따는 거 보세요. 이쪽이 싸움을 하고 나서 아, 그나마 우물이 옆에 있으니까 빨리 갔다 오긴 하는데 아니 이게 이거 어떻게
단계 있나요? 바로 아이, 기분 갔다가 가네요.
이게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아칼리라도
그냥 다시 한번 카리스마 들어왔는데
휘저어야 되는데 예,
네, 적.
뒤쪽에 딜라이트 잡았어요.
그리고 왜 그래도 오랜만에 좀 킬 좀 어떻게 근데 누구 좀 더 없나?
기뻐야 되는데 더 없습니다.
근데 넥서스도 없어요.
예, 템버가 다 잡아야 되는데
결국 이제 넥서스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지제 잡는 픽 좀 대놓고 좀 확실하게, 그리고 컨셉을 살릴 거면 좀 더 명확하게, 그러면서도 이왕이면 CC가 있고 좀 난도를 낮추는 이런 쪽을 보통 중계진들이 많이 추천하거든요.
이제 그렇죠.
근데 지금 조합 같은 경우가 좀 말 그대로 소화하기가 쉽지 않았던 조합 같아요.
아, 오케이, 하다. 리신 방어 빠졌고. 야, 아칼리 끌었고.
에탄테 스턴. 에탄테.
산테.
산테 안 되냐? 안 되면 라인 한번 하자.
라인 한번 나 마나 슬슬 딸리거든 이거.
라인 한번 하자.
얘네 다 남아있어.
괜찮아. 야, 근데 한타 한 번 정도는 충분할 것 같은데?
아, 하자 이거 끝내만해.
야, 어제 얘네 걸 거야. 리신 봐줘, 리신 봐줘. 우리 받아치기만 하면 돼. 리신 잡았고. 아칼리.
아칼리 찍었어, 아칼리 찍었어.
세나 지켜야 돼. 한 번 잡고 아칼리만 잡자.
나 찍었고 산테 도고.
빵은 이겨. 아, 끊어줄게.
날아온다. 평타 살인마 오리아나.
우리 뭐 마나가
치던가. 끝내자, 끝내자. 그지?
진짜 적네.
한화생명과 OK저축은행 브리온의 2매치였습니다. 1세트 OK저축은행 브리온이 실제로 특히 bottom에서는 굉장히 라인전 때 할만해 보이는 장면들도 나왔는데 좀 아쉬운 장면들이 그 이후에 나오면서 이걸 연결시키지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bottom에서 정글 턴도 빼주고 솔로 킬을 만들어내면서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상체에서도 득점할 만한 포인트가 되게 많았거든요.
네.
근데 그럴 때마다 무언가 시도했는데 한화생명이 오히려 득점하는 장면으로 좀 이어져 버려서 결국 조합의 차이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도 OK저축은행 브리온 입장에서는 정말 좋게 볼 수 있는 거는 약간 bottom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티가 많이 났어요.
네네.
저도 굉장히 좀 칭찬을 해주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나머지 부분에서 팀원들이 좀 베테랑 선수들이 팀적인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게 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려운 건 아는데 해야 돼요.
그렇죠. 해야죠.
해야죠.
누군가 해줘야 돼요.
네. 하겠죠. 네.
1세트 밴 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나노티를 상대로 지금 전패를 기록하고 있는 루시안 밀리오를 가져온 OK저축은행 브리온이 미드로는 또 아칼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대방의 조합을 보았을 때 루시안 밀리오가 어느 정도 라인에서 리드를 차지할 수 있다는 가정을 두고서 아칼리가 나온 것 같아요.
네.
근데 문제는 저 아칼리가 나중에 사이드를 가면 분명히 1대1이 편한 감은 있겠지만 5대5 한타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노틸, 오리아니, 세주아니 있잖아요.
네.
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라인전을 리드에 나가면서 후반까지 좀 운영할 수 있었어야 했었던 게 포인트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좀 이게 앞으로 이제 자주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네.
이제 아칼리라는 매치업이, 오리 아칼리 매치업이 나왔을 때 제가 계속 공통적으로 느꼈던 거는 일단 아칼리가 선푸시가 안 되잖아요. 선푸시가 안 돼가지고 주도권도 없고 그렇다고 bottom 쪽에 기여를 해줄 수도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뭔가 게임 구도를 굴릴 때 본인들이 원하는 다른 방향을 제시하기가 어렵지 않나.
네.
그리고 교전을 져버리면 그냥 게임이 바로 끝나거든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확실히.
맞습니다. 초반에 bottom을 중심으로 좀 잘 풀어나가던 OK저축은행 브리온이 전령 앞에서 아쉬운 움직임이 나가면서 이걸 이득을 더 크게 연결짓지 못했는데요. 그 장면 다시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시작 자체는 양쪽 정글러가 모두 좀 시야 장악 부분이 있었어요. 그리고 피넛 선수가 이제 유충을 먹기 위해서 Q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이 OK저축은행 브리온이 굉장히 잘했던 거는 이거를 막아내기 위해서.
이제 시야 플레이를 하는 거죠, 리신이.
그렇죠?
이게 프로게이머도 모를 수도 있어요.
네.
이 옆쪽의 시야가 아무리 끝에 박는다고 하더라도 저 벽에 붙어서 리신이 움직이면요, 챔피언이 안 보여요.
네.
그래서 몰래 접근할 수 있어요. 그래서 리신은 지나갔지만 아칼리가 모습에 보이면서 이게 반응을 합니다, 세주아니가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이런 장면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한화생명이 구도를 만들 때 조금 더 마음이 편했었고 사실 도란 선수를 버스트하게 되면은 정말 큰 변수가 일어날 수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세나 궁극기가 이제 입혀지게 되니까 한화생명이 조금 더 원했던 대로 빠져나갈 수 있었던 거죠.
맞습니다. OK저축은행 브리온 입장에서는 먼저 들이닥치는 상황이었고 아트록스의 체력이 반피 정도로 빠져 있었기 때문에 리신이 궁극기를 들고 있으면 아트록스가 압박을 느끼면서 하나를 끊어낼 수 있었겠지만 그러지 못해버리면서 손해가 발생해서 너무 아쉬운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기 후반에 또 미드에서 만들어진 또 한 번의 찬스를 놓쳐버린 OK저축은행 브리온이었는데요. 이때 상황은 어땠는지 장면으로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박치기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의 가장 껄끄러운 챔피언이 있다면 그게 아트록스거든요. 근데 아트록스가 타워 안쪽으로 들어와서 먼저 끊어낸 건 정말 좀 좋았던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이제 새로운 전령의 그 airborne을 이용해서 한타 구도를 좀 더 강하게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먼저 좀 잡히는 구도가 되었죠.
근데 이 리신의 킥의 방향이 오리아나가 아군 쪽으로 갔다기보다는 아래쪽으로 튕겨져 버리면서 결국 빨리 마무리하는 모습은 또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좀 이 장면에서 나오지는 않았지만 사실 리신의 그 시야 부분이 좀 기드온 선수가 계속 신경을 좀 쓰면서 잘 안 보여주려고 최대한 그런 각을 만들기는 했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차라리 좀 그 먼 거리에서 이제 점멸을 쓰면서 빠르게 반응을 못하게 그냥 킥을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래서 분명히 해볼 만한 포인트는 되게 많았었기 때문에 OK저축은행 브리온은 패배했다고 너무 좀 아쉬워하기보다는 이러한 것들을 좀 발판 삼아서 더 좋은 모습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지만 1세트 기분 좋게 가져간 팀은 한화생명 e스포츠였습니다. POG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주아니를 플레이한 피넛 선수가 1세트 POG에 선정됐습니다.
그러니까 데스가 없잖아요.
네.
모든 상황에서 본인이 미끼 역할을 하면서 상황을 계속 만들었어요, 피넛 선수가.
맞습니다. 그 굵직굵직한 오브젝트 타이밍 때마다 그런 식으로 좀 상대를 꿰어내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었고요. 팀원들을 지켜내는 플레이 자체도 굉장히 좀 세주아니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상황 만들고 상대방이 들어오는 거 계속 턴 받아주면서 예, 구도 잡아주고 있고요.
이런 장면들도 궁극기를 통해서 initiating을 해주면서 좀 정석적인 모습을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12표 가운데 8표 차지한 피넛 선수가 1세트 POG에 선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화생명 e스포츠 이번 시즌 들어서 더 강해졌다 이런 평가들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과연 2세트까지 내리 가져갈 수 있을지 2세트 함께 하시죠.
세주하고 시너지 내는
오야!
와우 와우 와우.
하네요, 카밀.
예.
실제로 도란의 카밀이 또 굉장히 빛난 장면이 또 제가 기억이 나서 만약에 카밀을 쓴다면 이 선수 같긴 했거든요.
자, 그래서 카밀과 함께 모든 밴 픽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뭐 거기에 이어서 말씀드려도 아트록스가 언제나 뭐 메타 픽이고 화제가 맨날 되고 막 그럴 때도 중요 순간에 카밀 갈아와가지고 한 번씩 성과 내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역사적으로 봐도. 아트록스가 좀 싫어하는 픽 중 하나예요.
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는 세주아니와의 콤비네이션 교전을 통해서 이제 상황을 풀어간다고 봐야 돼서 그쪽도 풀어주면서도 bottom도 또 같이 들릴 수 있으면 들리고 커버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역할이 많습니다 지금.
예. 정말 역할 많을 때 피넛을 보면 아, 이걸 다 할 수 있는 거구나 사람이 이럴 때도 있는데
그쵸.
근데 아 그래서
근데 좀 느낌이 다른 게 아칼리가 와요. 그리고
그냥 교환하는 정도가 안 되면 좀 힘든데요?
이게 2대2가 세주 아칼리가 좀 세거든요.
느낌이
밧줄이 위쪽으로 당겨졌고
좀 다르긴 다른데 그래도
그리고 기도는 뒤로 이동했는데 데칼 역으로
그래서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커버가 일단 예, 그 뒤로 핑퐁.
아칼리를 쳤는데요. 점멸로 이동 몸으로
근데 쫓아가면서
샘버거
맞췄고 샘버가 잡습니다.
그리고 예,
카스퍼블
핑퐁
와우!
피넛까지.
한 대.
땡기고 계속 교전 일단 이어는 가고.
야, 쫓아왔습니다.
아,
아슬아슬하게 체력을 저거를 못 잡네요. 하지만 가스퍼블 이번에도 케이블형 했고 둥지 앞쪽에 있으면서 일단 기드온이 용을 치면서 부르고는 있거든요.
그죠. 예,
예, 그래서
네, 이걸 옵니다.
네, 이런 거 이런 드랍이 무서운 거예요.
아래쪽에서 카밀 카밀
이런 드랍이.
도란 드랍
근데 최대한 포탑으로. 예.
조금 잘 흘린 편이에요.
단지 예, 이게 문제인데 아트가 지금 뭐 와봤자 너무 멀고 보시다시피
용. 예.
이거 어쨌든 상대편을 밀어내는 거 밀어내고 드래곤도 완전 막으면서 본인이 편안하게 드래곤을 사냥하는 상황을 이 순간이동 한 번의 움직임을 얻어내고 있으며 한화생명.
그래서 도란이 순간이동 아래로 편하게 쓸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트가 타워에 좀 맞으면서 집을 같이 가야 됐거든요.
그랬죠.
그래서 5대5라고 한다면 오케이브리온 쪽 기회 있어요.
그래서 좀 눈치 싸움이 될 것 같은데 미드 쪽을 또 압박하죠. 역으로 한화생명도.
전령은 그대로 치고 있습니다.
뭐 스테이시도 정도만?
네, 전령 먹었고
예.
어휴. 사실과 갈고리에 이제 교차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미드 쪽에 미니언들 뭐 정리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아칼리는 안 왔었고 오리아나 왔었으니까 순간이동 바로.
아칼리가 또 푸시 속도가 빠른 사이드 라이너는 아니라서
그러면 순간이동 차이도 더 심해지는 거니까 여기에 뭐 커버 탐켄치 순간이동이 빠졌어도 여전히 상대가 계속 사이드를 좀 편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예.
지금은
자, 그래서 미드 쪽에 조금 더 균열을 내기 위해서 갑니다. 전령.
여기에 오리아나까지 붙이고 있고
저 이왕이면 깰 수 있으면 좋은데 더 하기에는 좀 부담이 됐던 것 같고요.
예.
거기에 대해서 뭐 집중은 많이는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모건도 어느 정도 인진하고 있는데 예.
네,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최후 통첩인데 일단 전면 뒤쪽 이동.
일단 잘 피하긴 잘 피했거든요.
어째 무빙이 굉장히 좋긴 했는데
근데 인원이 하나 더 올라오면서 모건을 잡아냅니다.
이거는 진짜
아유.
생존.
아니 엄청 드리블 잘한 건데도 어쩔 수는 없죠 이거.
네.
예.
뭐 드래곤은 어쨌든 뭐 내주 마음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것 모습이었고요.
탐켄치가 세이브.
물론 빈 라인 쪽, bottom 쪽을 뚫고 있는 모습은 나오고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 사이드 쪽에서 변수가 특히나 이제 아트하고의 카밀 성장 차이가 계속 벌어지면요.
예.
이런 그림이 앞으로 더 심하게 나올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bottom 지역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2대2 구도인데요.
여기 2대2는 어려워요.
네, 그리고 상대가 합류가 빠릅니다.
예.
날개까지 펼치면서 일단은 상대하는데 최후 통첩 한번 치고 이쪽 이동.
그래도 한번 대응을 잘했어요.
예. 그렇죠. 약간 카밀조이처럼.
그래서 일단 멸로 했는데 이동이 들어왔다가 바이퍼 뒤로
이거 좀 둘러싸이는 그림인데요.
근데 약간 스킬이
노틸 그리고 바로 쏘았어요.
총대를 던졌고요.
그렇죠.
스킬 섞입니다.
예, 그러면서
바이퍼가
체력 관리.
잡혔고요.
잡혔고, 예, 그러면서 계속 때리며 아래서 때리며
이거 아트 살았어요. 충격파!
충격파!
대박 나왔고요.
아칼리가 오긴 했는데
제카가 도착했는데 일단 마무리가 안 되죠?
네, 저 안으로 파고들긴 쉽지 않아서 이게 상황이 좀 엄청 어지러웠거든요.
예.
서로 어느 정도 뭐 인원이나 이런 것들은 체크는 돼 있었다고 보는데 그 과정에서 스킬 샷에 막 여러 가지 막 혼란들이 많이 와가지고 치에서 싸우면 오케이 브리온이 괜찮아 보이는데 당연히 한화생명도 삥삥 돌 거거든요.
오케이.
네.
아칼리, 카밀 막 이런 친구들이 옆구리로 진입하거나 뒤로 막 들어올 텐데 거기에 대한 대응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탐켄치 역시도 먹은 탐켄치라 좀
예.
제카가
단단해요.
예.
있어요.
1.
일단 용어 뭐 카밀
예. 그 다음에 카메르.
그런데 최후 통장 돌아 잡혔고요.
그럼 아칼리가 들어갈 틈이 안 나오고.
터뜨렸어요.
일단 묶고 뒤로 이동.
근데 이게 여기서 밀어내는 것만으로도 이득이거든요.
오케이 브리온.
용도 먹었습니다. 오케이 브리온.
오케이 브리온 오늘 뭔가 이거 이 판 달라요 느낌이.
자, 계속해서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일단 한화생명 e스포츠가 약간 둔탁해졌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도 노리나요?
네, 샘버는
일단은 피넛은 카밀이가 없고
렐 위치를 봤기 때문에 한번 싸워보나요?
예, 궁들이 조금씩 실풀인데 이제 거의 오니까 그냥 걸자.
최후 통찰로 먼저 시작 세버를 쳤습니다.
그냥 힘으로.
예, 근데 위치가 일단 샘버
염의 그림자 세버
그리고
쪽 샘버.
세버
샌번 잡혔는데 카리스가 있어요.
그래 도란이 나오나요?
근데 아칼리!
예?
그리고
도란이 잡히긴 했지만 어쨌든 아칼리도 들어가서 성과 냈고.
자, 더블 킬 합니다. 만들었고요.
예. 그리고 뒤에서 바이퍼가 뒤에서 때릴 수 있으면 이게 상황이 어떨지.
모건이 상황이 좋아요.
예.
일단 피넛도 거리를 두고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어쨌든 주요 알맹이만 쏙쏙 뽑아먹긴 했네요. 한화생명도.
네, 예.
이런 콜이 나왔을 거라서. 예.
네, 이런 것만 네, 이거
여기는 포탑이 없는데요.
아 그리고
일단 합류는 하고 있는데
근데 모건이 그 전에 잡히면
이미 버티기가 어려운.
나름 버텼지만 죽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 그리고 추가 손실까지 나오면 줄줄이 소세지 되면 난리
잡혔죠.
아, 이거 노틸 위험해요.
납니다. 예, 줄줄이가 되면 안 돼요.
아니 폴로들 잡힐 때 도망갔고,
아 근데 이미 이렇게 되면 좀 많이 기분 나쁘네요 이게.
이거 삼용 먹고 좀 기분 좋게 뭔가 다음 단계까지 좋은 전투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의 오케이 브리온이었는데
그리고 한화생명 결단 내리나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세즈를 녹이자.
와 이거를 붙잡아 놓는 거 좋은데요 일단. 예.
네, 그래서 시간을 좀 끌었어요.
충격파를 충격파까지 가동합니다.
그렇죠.
근데 야, 오리아나 위험해.
근데 아 잠깐만요 이게
다 썼으면 우리는 이러면 카리스가 위험한데 카리스가 없네.
예.
한화생명도 턴을 썼으니까 우리가 역바론을 하자.
근데 이게 카밀이 순간이동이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뒤로 오는데 그걸 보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도라는 백 스텝.
이렇게 치다 빠지는 거 자체가 또 오케이브리온도 턴소모라서
렐?
네,
그래서
쫓아가서
기절! 최후 통첩!
붙잡아놓고 근데
그대로 잡혔어요!
먹어주고.
뱃속. 아 물론 뭐 또 이 과정에서 이것저것 교환은 되는 건데 이러면 용한타가 또 한층 더 어지러워집니다. 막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지러워. 어이구. 이것도 카운팅하기 어려운 상상 이상의 어지러움.
어우 예, 뭐 바이퍼가 진짜 깜짝 놀랐겠네요. 예.
아니, 왜 이런 얘기?
예.
일단 렐하고 강타 싸움하면 안 좋으니까 한번 밀어낼 생각도 있어 보입니다.
영혼 걸렸습니다.
제카 진입각이 중요해요. 제카 진입각.
네, 일단 함께 제카
제카가 먼저.
제카가 들어가서 흔들기예요.
핑퐁.
예, 흔들기 하는 겁니다 이거.
용은 아래쪽.
단단하게 뭉쳐있긴 하거든요.
예. 근데 그러면서 위로
근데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노틸이 끌고
제카가
들어갔는데
제카가 진입.
위로
제카가 일단은
바로 뛰려면 바로
샘버
제카 잡았어요. 세븐을.
못 이겼어요.
그러면 한화생명
예, 이러면
카운토.
오렌지 전차,
카리스도 일단 카리스도 위험하고 밀립니다.
제카 생존 더블 킬.
전선이 밀려요.
모건도 전사.
전선이 밀리는데요.
카리스도 기드온도 쫓아갑니다.
와, 한화생명.
딜라이스 기드온까지.
아니, 왜 이 오렌지 전차의 오렌지 역할인 제카가
오렌지 전차 출격!
아, 잡아냅니다.
살살 흔들다가 쏙 들어가서 센버를 먹었어요, 바로.
막힙니다, 제카.
아니 근데 이게 그래서 오케이브리온도 지켜주고 싶었을 텐데.
불러봅니다.
네, 이거 대응하는 걸 봐야
이거는
예.
되는데 눈치는 챌 것 같거든요.
오리아나 위치가 조금 멀긴 해요.
네. 일단 그래서 지금 빨리 뛰어오고 있고요.
여전히 어두운 상황입니다. 제카가 뒤를 보고 있었고요.
한화생명도 싸우겠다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노틸 먼저, 노틸 먼저.
끌어내서 덮치는 겁니다.
많이 아파요?
들어간다!
노틸.
지켜라!
그리고
바스, 바스.
지켜라!
센버브로, 센버브로, 센버, 센버, 센버,
센버를 지켜라! 센버를 지켜라! 센버를 지켜라!
센버, 센버.
센버, 센버. 아, 잡히네요.
그리고 카리스.
카리스를 지켜라! 아!
그리고 더블 킬.
카리스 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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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VIP 전사!
VVIP가 전사되면 그 다음은 아무도 중요한 인원이 남을 수가 없습니다. 트리플 킬.
진짜 또 알맹이만 쏙쏙 빼가네요.
선수들의 콜이나 이 정말 아수라장에서의 상황이 느껴집니다. 진짜 센버 지켜야 돼! 카리스 지켜야 돼! 이건데
못 지켰습니다. 이러면 진격하는 한화생명.
예, 상대가 날아서 들어오고 막 지하 땅굴 파서 막 연기 피우고 난리를 치는데
그렇죠. 뭐 뒤에서 오고 옆에서 오고 앞에서 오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순간 기동까지 섞으면서 에이스를 띄웠고요.
와
이제 쌍둥이 앞입니다. 아, 이런 한방의 집중력만으로도 충분히 좋겠습니다. 폴로가 등장했습니다만 쌍둥이 나라는 걸 막지 못했고 폴로는 또 한 번 전사. 그 센버도 계단 위에서 쏠 뿐 넥서스는 파괴가 됩니다.
치즈.
네. 잘 등장했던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칼리 끝내요.
예.
10초.
라인만 안 끊기면 돼. 끊었고.
벨 잡아야 돼.
렐 잡아, 렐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잡아야 끝나.
왜 이렇게 단단해? 잡을래? 나 힐 돼. 하나만 깨야 돼.
아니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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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끝나. 나공 10초야? 노틸 잡자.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노플이야. 바루스도 잡아도 돼, 막말로. 나이스.
이제 까비. CS 먹겠다.
마지막 말로
맛있다.
마지막 말까지 한번 턴해주면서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2대0으로 끝을 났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근데 뭐 끝내면서도 본인도 아쉬움을 좀 드러내면서 경기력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더 올리고 싶다는 욕심까지 드러냈고요.
실제로 뭐 데미지 지표만 봐도 오케이브리온이 굉장히 잘 싸웠다는 게 보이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경기 두 번째 경기도 마감이 됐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가 OK저축은행 브리온을 상대로 한 세트도 내주지 않고 2대0 완승을 거두면서 6승을 달성하게 됐습니다. 2세트 역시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조금 아슬아슬한 순간들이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무력에서는 지지 않는 한화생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칼리가 정말 신출귀몰하다는 게 딱 이런 표현인 것 같아요.
네.
라인전은 라인전대로 잘하고 나중에 덮치는 장면에서 아칼리를 누군가 막아줘야 되는데 막아낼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또 누군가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했던 걸까요? 좀 잡아낼 필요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이렇게 은신 쓰고 막 표창 날리면서 돌아다니면은 잡기 어려운 것도 사실이니까요. 쉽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화생명 e스포츠가 이번엔 레드 진영에서 마지막 픽으로 도란 선수의 카밀을 가지고 나왔거든요.
네, 이거는 아칼리와 연관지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상대방이 오리아나 아트록스니까 우리가 라인전만 넘어가서 사이드를 가면은 1-3-1 운영에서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나가 있었기 때문에 사이드의 궁지원도 가능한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렇죠. 확실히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한화생명이 퍼즐을 굉장히 잘 맞춘 것 같아요. 또 세주아니를 빠르게 가져가 줌으로써 모든 라인을 좀 호응하기에 근거리 시너지를 만들어내기에도 굉장히 좋게 셋업을 했었고요. 반대로 이제 OK저축은행 브리온 입장에서는 한타랑 이제 그런 파워들을 보기 위해서 렐 아트록스를 뽑기는 했는데 어떻게 보면 사실 물약이나 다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세 번째 용합 장면을 살펴보면요. 사이드 주도권이 없었던 OK저축은행 브리온 이용을 꼭 먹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카밀까지 잡아내면서 이득만 더 크게 챙겨가거든요. 이 장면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뭉쳤을 때 시너지는 OK저축은행 브리온이 잘 발휘할 수 있었기 때문에 덮쳐지는 상황에서 한쪽 날개를 꺾어낼 수만 있다면 그게 베스트였거든요.
네.
근데 그러한 플레이의 경계를 폴루 선수가 정말 좀 잘 봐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와드 위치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계속해서 설치를 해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인간 와드를 해주면서 저는 이 장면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카밀이 보였어요. 순간적으로 카밀이 보였을 때 그리고 아래를 보는 게 아니라 마공점으로 위를 이제 덮치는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보여준 거죠.
네.
그쵸? 그러니까 제어들을 박히는 순간 갑자기 노틸러스가 나오는 상황이 돼버려서요. 딜러 쪽들은 위쪽으로 빠지고 아칼리는 아래에서 덮치려고 그랬는데 이거 따라가는 상황이 돼버렸고 가장 생각할 수 있는 이상적인 한타의 그림이 OK저축은행 브리온에게 나온 거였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확실히 CC를 이제 좀 나뉘어서 쓰다 보니까 아칼리가 계속 진입을 할 수가 없었던 게 좀 게임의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벌어진 한타에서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한화생명 e스포츠가 결국 2세트를 승리로 마무리 짓게 되는데요. 마지막 한타 장면도 함께 보시죠.
이제는 구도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본인들이 뚫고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 되니까 안 보이는 곳을 헤쳐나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저 날개 펼치는 운영이 더욱더 빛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아, 맞습니다. 왼쪽에는 제카, 오른쪽에는 도란.
도란.
지금 그냥 완전 입을 쫙 벌리고 있었죠.
그렇죠. 안전하다고 생각된 위치는 사실 카밀 입장에선 벽을 끼고 있었기 때문에 사정권이었던 거예요.
맞습니다. 수호천사도 있었고 공격적인 포지션을 잡아도 탐켄치를 또 믿을 수 있었고요.
게다가 나중에 세주아니가 오리아나한테 아예 궁을 박아버리면서 뒤를 끊어버리니까 아트록스 혼자서 뭐 열심히 때려보지만 마무리가 안 되는 모습이 나오는 거였죠.
맞습니다. 확실히 또 이런 장면들을 보다 보니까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원딜러들이 사는 게 말이 안 된다.
<laughs> 돌풍 내놔!
그쵸. 돌풍 초식이 없으니까 살 수가 너무 힘들어 보였습니다, 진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약점을 제대로 파괴했었던 한화생명이 또 승리를 가져왔고요. 이번 경기의 POG는 누가 받았는지 저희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연
누굴까요? 아, 그냥 제카 아칼리의 화신, 그냥 아칼리 그 자체.
그렇죠. 슈퍼솔저 제카. 확실히 제카 선수가 뭐 라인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해주는 모습들이 있었고요. 한타 단계에서도 정말 좀 신출귀몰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딜을 좀 말이 안 되게 뿜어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한타 잘하는 건 저희가 다 알고 있으니까 넘어간다고 치더라도 아칼리가 라인전을 잘해버리니까요.
네. 그렇죠. 그리고 최대한 딜러들 사이에 들어가서 저렇게 광역기 꽂으면서 이런 플레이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와, 이걸 다 해냈네요.
맞습니다. 사실 상대방의 주요 딜러 두 명의 딜을 멈추는 것만으로도 큰 이득인데요. 잡아내기까지 했으니까요. 저기서 아예 최고 인분 플레이를 해버렸고요. 만장일치를 받으면서 또 POG에 선정이 됐네요.
확실히 저런 극한의 플레이를 보여주다 보니까 좀 모두가 만장일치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극강의 한화생명의 좀 체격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요. 반응은 또 어떤지 확인해 볼게요. 오, 단독 2위?
그렇죠. 그리고 제카 아칼리는 세체급이다. 이거 모두가 알고 있죠.
그래서 인정입니다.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OK저축은행 브리온한 정말 희망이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나 bottom 쪽에서 벌어다주는 플레이가 첫 번째 세트도 그렇고 두 번째도 나왔다는 거 너무나도 고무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기대가 돼요.
<laughs> 네.
재난전 기대가 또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딜라이트는 잘 먹는다. 예, 정말 게임 내에서 계속 잘 흡수해주는 모습들이 있었는데요. 이런 플레이들이 계속 이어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한화생명이 단독 2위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